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사망 권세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사망 권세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무덤 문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님, 세상 모든 사람 구원하신 예수님, 우릴 위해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예수님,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무덤 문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님, 세상 모든 사람 구원하신 예수님, 우릴 위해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예수님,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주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간도 우리 교사님들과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간은 고난 주간이었는데 정말 우리 아이들이 고난의 의미와 깊은 깨달음이 있어서 정말 변화된 삶을 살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은 예수님께서 저희를 위해 부활하신 부활주일입니다. 이 부활의 기쁨과 희망을 가지고 이번 한 주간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더군다나 우리 친구들 지금 개학하여 열심히 학교 생활을 하고 있는데 건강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 세상 친구들과 함께할 때 정말 예수님의 향기를 풍기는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전하실 서영수 목사님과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아이들 들을 귀를 허락하여 주사 정말로 많은 것을 배우고 돌아가는 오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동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아동부 친구들에게 한 가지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자, 오늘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절, 부활주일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못 박혀 달리심으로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죽으시고 또 3일 만에 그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날이 바로 오늘 그 부활주일입니다. 지난주일 우리가 종려주일 이야기를 잠깐 했었는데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고 이제 그 고난을 받으신 후에 받으시다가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3일째 되는 날 부활하셨습니다. 그 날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날을 우리가 부활절, 부활주일로 우리 기독교에서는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부활절 하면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어떤 게 먼저 떠오르나요? 아마 보통의 경우에는 부활절 하면 이게 떠오를 것 같은데요. 자, 보겠습니다. 계란이죠. 부활절 계란. 보통 우리가 이렇게 코로나의 어떤 상황만 아니었으면 우리 친구들이 모여서 계란 꾸미기도 하고 또 삶은 계란 같이 먹기도 하고 구운 계란이든지 먹기도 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같이 기념하고 즐거워하는 우리의 모임이 있었을 텐데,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우리가 같이 모여서 이런 일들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때문에 올해에도 아쉽게 같이 계란을 꾸미거나 먹고 하는 일은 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조금 안타깝지만 그래도 중요한 건 부활절의 중심 내용, 중심이 돼야 될 것이 계란이 아니니까 여러분들 많이 슬퍼하거나 너무 아쉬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부활절, 오늘은 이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한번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하는데요. 먼저 오늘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20장 18절입니다. 요한복음 20장 18절의 말씀, 우리 옆에 나오는 화면을 보시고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지난 우리 종려주일 이야기를 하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고 이제 그 우리가 고난주간으로 지킨 그 한 주 동안 여러 사역들 또 여러 일들을 하시고 이제 그 잡히십니다. 잡히시고 난 후에 빌라도라고 하는 유대 나라를 다스리는 총독에 의해서 이제 재판을 받으시죠. 재판을 받으신데 사실 빌라도는 예수님을 풀어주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볼 때에 자기가 생각했을 때 큰 어떤 잘못된 부분이 보이는 것 같지 않아서 예수님을 풀어주고자 했던 마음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당시 예수님을 미워했던 사람들이 이제 종교 지도자들이, 유대 그 사회 내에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미워했죠. 그 예수님을 미워하는 마음으로 빌라도에게 무언의 압박을 했던 것 같고요. 했었고, 그래서 이제 종교 지도자들의 거짓된 증거로 인해서 예수님이 사형 선고를 받게 됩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도 다 알고 있겠지만 예수님이 죄가 있으신 분이 아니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죄가 있기는커녕 오히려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고 사람들을 죽음에서 살려주시고 여러 가지 선한 일들도 행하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사형 선고를 받으신 거죠. 그것도 십자가에 매달려 죽게 되는 그러한 사형 선고를 받게 되신 것입니다. 자, 사형 선고를 받으신 예수님, 이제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해 이제 그 골고다라고 불리는 그 언덕으로 올라가는 길 와중에 병사들에게 많은 아픔을 겪으셨어요. 채찍에 맞기도 하시고 몽둥이에 맞기도 하고, 또 이제 그 언덕 위에 올라가서는 가시관을 쓰기도 하시고 여러 가지 그 고통 가운데에 이제 그 십자가에 달리시게 됩니다. 그렇게 약해지시고 고통 속에서 이제 그 골고다라는 언덕에 오르고 난 후에도 병사들이 어떻게 했는가? 예수님이 입고 있는 그 옷을 다 벗겨서 이제 그 자기들끼리 그 옷을 나누어 가지고 예수님을 심지어 조롱하기까지 합니다. 너가 정말 왕이냐? 너가 정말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을 조롱하기까지 해요. 자, 그렇게 이제 그런 과정을 쭉 겪으시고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죠. 십자가에 달려서 한 6시간 정도 이제 달려 계시다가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이 이제 돌아가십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돌아가실 때에 하늘은 깜깜해지고 천둥 번개가 치고 그 성전에 그 휘장이 찢어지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돼요. 그리고 그러한 일어나는 일들을 그 광경을 본 로마의 백부장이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고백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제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 그러니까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 그 예수님을 이제 니고데모라는 사람과 이제 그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이 이제 그대로 그냥 시체를 둘 수가 없으니까 자기들이 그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다가 빈 동굴에 장사를 지내겠습니다라고 해서 예수님의 시체를 동굴에 이제 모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당시 그 이스라엘에서는 그렇게 동굴에 무덤을 만들었어요. 그렇게 이제 그 예수님의 시체를 동굴에 그 모신 후에 3일이라는 이제 사흘이 되는 날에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보고자 이른 아침에 이제 그 동굴에 찾아갑니다. 동굴에 찾아갔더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무덤을 막고 있던 돌이 옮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돌을 어떻게 옮길까 막달라 마리아도 고민을 하고 갔을 텐데 가서 딱 보니까 무덤을 막고 있는 그 돌이 옮겨져 있는 거고, 그래서 무덤 안을 보았더니 예수님의 시체가 보이지를 않는 거예요. 자, 얼마나 당황을 했겠어요, 마리아가. 막달라 마리아가 얼마나 당황을 했을 거라고 아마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아마 그러한 당황 속에 빠졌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이 동굴 안에 없습니다라고 말을 하고, 그 말을 들은 베드로가 서둘러 이제 무덤으로 뛰어옵니다. 그리고 마리아의 말처럼 비어있는 무덤을 보게 됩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진 것이 너무나 슬펐어요. 너무나 슬프고 너무나 믿기지 않는 그 일 때문에 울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혹시나 해서 동굴 안을 들여다봤는데 동굴 안에 누군가 앉아 있는 거예요. 누군가 앉아 있어서 봤더니 무덤 안에 천사가 앉아 있었습니다. 천사가 앉아 있었고 그 앉아 있는 천사를 보던 중에 갑자기 누군가 마리아에게 뒤에서 마리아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마리아야, 왜 울고 있느냐? 왜 울고 있고 너 지금 누구를 찾고 있느냐? 이렇게 누군가 물어보는 거예요. 마리아는 그 질문을 들었을 때에, 아, 나에게 이렇게 질문하는 이 남자, 이 동산을 관리하는 아마 동산지기인 것 같구나. 아, 동산지기에게 이제 내가 그러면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어요. 예수님의 시체를 옮겼으면 어디로 옮겼는지 저에게 좀 알려주세요 라고 동산지기라고 생각을 하고 마리아가 자기에게 질문을 하는 그 사람에게 물어봅니다. 묻습니다. 그러자 그 남자가 마리아야 하고 마리아의 이름을 부릅니다. 자, 마리아의 뒤에서 마리아야 라고 이름을 부른 그 사람, 그분이 누구일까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신 것이죠.
마리아는 그제서야 자기를 부른, 자기의 뒤에서 자기를 부른 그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제자들에게 달려갑니다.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이었죠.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처럼 마리아가 제자들에게 가서 내가 주님을 보았습니다. 살아나신 주님을 내가 보았습니다라고 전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었어요. 이제 마리아가 이제 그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것을 이제 그 제자들에게 이야기했다 했죠. 그것이 무엇이었는가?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라고 이제 부탁을 하십니다. 너는 제자들에게 가서 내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이야기해라. 내가 부활한 것을 이야기해라. 그리고 내가 하늘로 올라가는 승천할 것을 이야기를 해라. 그러니까 마리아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마리아가 예수님의 그 부탁을 잘 따르고 잘 이행을 합니다. 실행을 합니다. 예수님의 명령을 잘 지켰어요. 자, 여러분, 이 이야기를 우리가 들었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중요한 한 가지는 예수님의 부활은 실제로 일어난 것이다라는 것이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중요한 사실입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납니까? 어떻게 죽은 사람이 다시 부활합니까? 라고 이야기를 할지 몰라요. 그게 말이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라고 이야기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분명히 부활하셨습니다. 실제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람의 기준과 사람의 생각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세상의 과학, 세상의 철학, 세상의 논리를 초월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인간의 지식이라 할 수 있는 그 이성의 범위를 벗어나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하나님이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은 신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러한 존재가 바로 예수님인 거예요. 어떻게 사람이 다시 부활하냐고요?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가지고 계시지만 신이시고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생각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부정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분명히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마리아가 그렇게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내가 예수님을 다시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습니다라고 자신 있게 증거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그래서 우리 아동부 친구들도 우리의 삶 속에서 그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자신 있게 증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여러분들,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질 수 있는 것이고 죄와 사망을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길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자, 부활하신 예수님이 또 왜 중요한가? 그 예수님이 지금 우리의 육체의 눈에는 보이지는 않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우리의 삶 곳곳에 살아계셔서 지금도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늘 찬양하고 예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 오늘 마리아가 그 전했던 것처럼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하늘로 올라가신 그 예수님이 올라가신 그 모습 그대로 다시금 이 땅에 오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늘 잊지 않아야 하는 거예요. 오늘 부활절입니다. 부활절을 맞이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진심으로 믿고 그 부활의 주님을 더욱더 자랑스럽게 외칠 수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부활절 우리가 함께 못 모여서 계란을 받아가지 못하고 받아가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계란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부활절은 말 그대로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중요한 것이지 계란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렇게 우리가 부활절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에 대한 그 중요성을 인식을 하면서 그 예수님에 대한 더욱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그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면서 기억할 수 있는 오늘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우리 아동부 친구들의 그 모든 순간순간마다 함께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 예수님을 향하여 깊은 사랑의 마음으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한 명 한 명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하여 짧은 시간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 나누고 함께 기억하고자 다짐한 것처럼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시는 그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많은 상황과 많은 시간과 많은 순간마다 정말로 더욱더 주님 바라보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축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위로 내주 충만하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을 내가 믿고 그 예수님을 자랑하며 살겠다고 다짐하며 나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